F7이 일시정지란 말이야. 그래갖고 이쯤에 있겠지 이러고 Alt F9, Alt F8, Alt F7 이거 차근차근 누르다가 <laughs> Alt F4 눌렀는데 툭 꺼지길래 됐나 보다 했는데 아예 아무것도 없더라고.
어. <laughs>
<laughs> 하고 음? <laughs> 아 맞다. Alt F4는 끄는 거구나. <laughs>
바보는, 바보는.
아, 다시 방송 켰어.
거의 그 수준. 저 뭐야, 저 네이버 지식인에서 뭐 어떻게 컴퓨터 잘못됐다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랬더니 그 뭐야 중요한 파일 지우라고 알려주는 거. 그 뭐냐, 윈도우 지우는 거였나?
내 컴퓨터 지우세요.
돌아,
아 미친. <laughs>
파티하러 왔어. 신나게 놀아보자고.
과학은 사과를 하지 않는다. 나처럼.
아 진짜 피스키퍼 개짱나네 진짜. 아 씨.
행동만 똑바로 하면 이기는 건 우리야.
한 방 맞았는데 개피가 되네.
진짜 피스키퍼.
와 씨. 왜 내가 쓰면은 8 다는데 쟤네가 쓰면 100 달지? <laughs> 짜증.
맞아. 인정.
고통도 죽음도 내겐 별거 아니야.
<clears throat> 쫄지 말고 윙맨으로 싸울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피스키퍼는 어쩔 수가 없어.
가는 게 맞았어.
<laughs>
현명한 판단이었으나?
아 진짜 쟤를 밖으로 꺼내놨으면 내가 이겼는데.
<laughs>
수류탄이 없어가지고 거지 같은 거.
이 지역에 내리면 성공 확률이 상당히 높지.
어디 찍었지?
아니야.
그래?
지금 간다.
그래?
준비해. 한번 해보자고.
아, 없어 없어. 여기 털고 슬럼으로 가서 잡으면 되겠다.
여기 많아?
쟤네 두 팀이니까 천천히 하면 돼.
여기도 많아?
겹치지 마세요.
양,
나 여기 갑니다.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어 뭐야?
가스함정 설치.
아니 안 착했. 어 미친, 한 팀 더, 한 팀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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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양! 총, 제발, 총!
총 없어 총 없어 총 없어 총 없어. 오케이.
장전 공격.
하나 깎겠어? 미라진가 뭔가? 불안가? 야, 나 겁나 끊겨.
다 보인다.
아!
아씨, 애들 뚜둑뚜둑거리네. 큰일 났다.
아이템이 필요해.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그, 개피! 아니야!
아, 좋았다.
살려줘!
와 센티널 잘 쏴. 팡. <laughs>
야, 나 엄청 뚜둑거려. 그냥 애들 트레이서인데, 지금. <laughs>
와 씨. 깜짝 놀라라. 아 내가 안착을 잘못해가지고 위에 내렸어.
응, 나도 부딪혀서 내렸다.
그러니까 부딪혀서 내리려고 그랬더니 안착을 해버렸어.
바보누, 바보누.
바보는 바보는
바보누, 바보누.
안 간다 저기.
바보는 바보는.
배신당했다 구덩이. 어이 뒤늦게 따라오네. 깜짝 놀랐네.
아, Alt F4 누른 거 너무 아깝네. 잘 보내고 있었는데.
진짜 얼척이 없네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예쁘다 색깔.
저 병신인가.
누가?
나.
왜요?
누가 꿀떡을 먹었니?
뭐야 그거?
뭐야?
그게 뭔데?
그게 뭔데 씹다가.
이거 <laughs> 이것도 몰라 이 씹덕아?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존나 씹덕이네.
뭐야 그거?
헐, 이 동요를 모른다고?
그게 뭔데 씹덕아.
아무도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존나 순수랑 거리 제일 먼 새끼가 동요를 보고 있네.
어쩔 수 없구만.
인성질하는 새끼가. <laughs>
순수한 새끼가 라라 패키지로 애를 죽이냐?
연막을 치고 적을 바보로 만들자고.
알려 죽어라.
놈들은 날 잡을 수 없어. 가자.
오우 쉣.
못생겼어.
공포인데?
모든 건 결국
우리 다 뚜벅이다. 오케이.
아!
난 받아들일 거다.
뭐야 습습하 뭐야. 저거 오래 달리기 할 때 하는 호흡법인데.
맞아.
<laughs>
<clears throat> 나 오래 달리기 졸라 잘했었는데 지금은 오래 못 달려.
제일 싫어하던 게 오래 달리기였는데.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
병신 그게 왜 재밌냐?
재밌던데? 막 머리 하얘지는 그 느낌 좋던데.
뭐지?
죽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하라 그러면 아마 개거품 물걸? <laughs>
여길 조사해봐야 해.
그 영상 그거 봤는데
여기 한 팀.
드론끼리 막 연애하는 거. <laughs>
드론?
드론
보냈더니 다른 애도 드론 보냈는데 같이 그거 막 앞에서 막 애교 떨고 있어. <laughs> 개웃겨.
햄록 계속 써보겠습니다. 햄록 있으면 제보 좀.
네.
에.
햄록구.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트테 필요하십니까?
저 트테 끼고 있습니다.
에.
저건 내 거다.
그 대답 필요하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집에 있어.
네, 찍었습니다.
이쯤에?
집에. 쯤에 아니고.
여기도 있다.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다. 레벨 3이야.
그래, 저건 내가 갖지.
뿡빵 소리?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레벨 1이야.
강화 파츠 여기 있다. 해머 포인트 탄이다.
저 해머 포인트 볼 때마다 해피 포인트 생각나네.
스나이퍼용이야. 여기 스나이퍼.
진짜 인생 최고로 재밌었을 때 시기였는데 그때가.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다.
해피 포인트.
레벨 2야.
그 해피 포인트. 누나 나 지금 해피야 덕분에. <laughs> 아, 내려갔다 나. 아씨.
헬멧 여기 있어. 헬멧 여기 있어. 레벨 2야.
둘 다 헬멧 바꿔 껴.
저건 내가 쓰면 되겠군.
알았다.
Body shield가 여기 있어. 레벨 2야.
뭐지? 이거밖에 없어? 뭐가 많이 깨트린 줄 알았더니.
햄록 없냐? 왜 없냐?
없당.
못 봤다. 봤나?
그걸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대답해주는 게 인지상정.
인정.
이 세계의 평화를 위해.
<laughs>
햄록 왜 없냐?
오, 뭐, 쉣, 퍽! 오!
뭐야, 뭔 소리야.
<laughs>
새로운 킬 리더.
뭔 소리야?
폭포로 슬라이딩함. <laughs>
솔직히
<laughs>
갈까요?
내가 되고 싶었어.
홀리 쉣.
여기 스나이퍼 탄약이 있다.
갈까요? 갑시다.
아, 스나이퍼 탄이 또 필요하구나. 맞다.
저건 내가 쓰면 되겠군. 링이 좁혀진다. 1분 남았어.
확장형 경량 탄창이 사거리 연장 장치가 필요해. 엔질 리시버.
이번 판 햄록은 글렀는데.
링이 그리 멀진 않아.
포기하지 마.
축소까지 45초다.
죽여서 뺏어요, 언니.
죽여도 햄록 안 나올걸?
안 나와. 햄록 안 나와.
<laughs>
오케이.
<laughs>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laughs> 사실임. <laughs>
알면서 말해본 거임.
햄록 저기 뭐야, 엑스박스 버전에선 사람들 쓰는데 여긴 안 쓰더라고.
새로운 킬 리더야.
나름 괜찮긴, 아니 나쁘진 않은데 근접에서 나쁜 거지.
그냥 나쁜 거야, 그러면은.
어?
이 게임에서 근접에서 나빴다고 하면 나쁜 거야.
그런 거야. <laughs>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1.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 필요. 강화 파츠가 필요해. 초크다.
초크 아루요?
나이래. 아닌데. 못된 아이.
못 알아듣겠노.
못된 아이?
필요 없대요.
못된 아이?
못된 아이라는데?
아, 못된 아이구나.
착한 아이.
어른 아이.
강화 파츠가 필요해.
야, 봤니?
초크다.
야, 너 잘 쏘는구나. 잠깐만요.
응.
핵임, 핵임.
그러다. 야, 쟤 맞았다.
내 눈은
암튼 핵인 거임.
연막탄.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아,
이제 됐어.
아, 미친 보이나 본데?
난 안 보이는데?
좀 터뜨려줄게.
챔피언은 탈락이군.
쭉 들이마시라고.
간다, 한 입만.
야, 내가 얘네 쪽으로 연막 뿌려놨는데 보여, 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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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나도 필 필, 나도 필, 나도 필, 나도 필.
아쌈 저거지.
사용 중.
아이,
끝이야?
내 눈에 다 보여.
아니, 멀리서도 쐈어. 나 봤어.
아직 눈은 멀쩡해.
아마도.
잠깐만 기다려.
아니 말고.
실드 충전 중. 이게 우리 방식이야.
얘 기절kill이잖아.
확신이 안 선다.
이보 실드다. 레벨 1이야.
뭐야, 이게 왜 또 있어, 얘는.
여기 넉다운 쉴드야. 레벨 4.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 필요하다.
여기 총신 안정기야. 레벨 3.
어? 왓슨이 있었나 본데?
왜 안 오냐?
넉다운 쉴드 여기 있다.
친구 아예 포기했나?
레벨 3이야.
어쩔 수 없지. 드론으로 스캔해보자.
드론 시점으로 전환할게.
<laughs> 아니면
총신 안정기 여기 있다. 레벨 2야.
숨어도 내 나라면 이쪽쯤에 숨을 것 같아. 없어.
아이씨, 깜짝아.
<laughs>
오빠랑 다른 스타일이야. <laughs> 오빠가 안 갈 것 같은데 가봐요.
총신 샷건 볼트 여기. 아크스타 여기 있다. 일반 개머리판 여기 있다. 레벨 2야.
레벨 2야.
저 노란색 박스는 뭐야?
저 별거 없음.
왜 안 보이노?
아, 가방 있네. 디지털 프레드 있네. 아니.
디지털 thread가 있어.
<laughs>
아, 디지털 thread는 있어.
거부했어.
그것 때문에 전설 뜬 거임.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아, 찾으러 올 생각이 없나 보다.
괜찮아. 치료만 좀 하고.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 필요하다.
토네이도 슛! 아이고야.
슛은 뭐야?
발소리?
내 소리.
Evo shield인 사람.
일부스드 갖다 버렸는데?
아. 오케이. 내가 입고선 궁 터트려 주려고 그랬는데.
내가 찍었는데.
응? 아니, 내가 쓰겠다는 게 아니고 만들어 주려고.
여기 스나이퍼 라이플 개머리판이야.
응.
레벨 3.
저건 내가 갖지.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몰카범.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더 가도 되겠다.
이제 됐어.
들어간다고? 들어가도 된다고?
뭐라 그런 거야? 들어가라고?
목표 발견. 적이다.
아, 뭐야? 야, 이걸 파괴했다고?
너무 일찍
그냥 우연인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
야, 처리됐다.
지들끼리 싸우다가.
하나 발견.
오, 쉣. 헤드 뚫릴 뻔했다.
잠깐만 기다려.
어우, 쉣. 이 집에 하나 있고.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야, 다른 애들은 다 어디 갔니?
셋 다 살아있는 것 같은데?
다음 링에 들어와.
죽었어. 정리됐어.
그나마 적
아이씨.
죽었다고?
죽었어.
공격받고 있다.
저기 한 팀 정리됐어. 자, 이브 보라색,
그럼 얘 한 명이야?
와우, 씨.
이브 보라색.
쉴드 충전 중.
한 명 까빠 다 깼고 좀 더 때려놨고.
응급처치 중이다.
테르밋 수류탄 투척. 장전 중.
저기, 아, 개핀데, 저거. 집안에. 오, 쉣. 죽을 뻔했다.
공 맞았고.
실험체를 찾았다. 장전 중.
뭐야, 왜 여기서 터지노, 테르밋이.
야, 저기, 오버룩 앞에 있다, 여기? Beacon 앞에?
깊이 들이마셔.
아씨, 헤드 때리려고.
장전. 실험체를 찾았다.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가스함정 설치.
그거, 깝 터졌어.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날아가노. 미쳤나.
한 군데를 다 잡았다.
야, 궁 터진다.
야, 이거 뭐야. 지부공 터진다, 이거 뭐야?
도망가!
우린 안 해?
아, 와, 뒤에도 왔네. 아,
그니까, 딴 팀 왔다니까, 딴 팀?
도라이들인가 진짜.
이거 천천히, 천천히 할게.
공격.
어떻게든 도와주세요. 아무데나 좀 쏴봐. 아, 저기도 있어, 저기도.
야, 미친!
아, 씨발!
아니, 도와주러 바로.
아니, 앞에 있는데 그거를 나를 쏘네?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애들이 있는데?
공격받고
그거 황금 그거라서 그래.
지명, 이거 우리 양각이야.
그래?
와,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저 뒤쪽에 팀 하나 있고, 여기 옆 건물에 하나 있어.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아씨, 죽었네.
쉴드 충전 중.
거기 위험하다, 자리.
근데 지명이 살고 있어가지고,
죽음조차 내 연구를 막을 순 없지.
수류탄 던져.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쉴드 충전 중.
개피다. 죽여. 한 방만 맞으면 돼. 나이스. 연막 깔고. 그렇지. 바로 죽여서 빨리 까빠 먹자.
그냥 피니시야.
장전 중.
지명아, 밑에 내려오면 까빠 다 차린 거 있다.
어.
연막 안에.
아이!
승현이 위험해.
가스함정 설치.
야, 안 돼!
까빠부터 먹었어.
끊겼어, 끊겼어.
패키지가
니가 먹어, 승현아, 니가 먹어.
아, 미친.
어, 쉣.
뒤에.
<laughs> 뿅, 뿅, 뿅.
<laughs> 도른다. 지미야, 얘 돌았다.
가스 깔아, 가스 깔아.
아, 씨발, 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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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파 갈라 그랬는데. <laughs> 아이씨, F를 눌렀어, 씨, 쟤. 갑자기 피를 빠네. <laughs> 아이씨.
이 새끼들. 역시 크립토는 어렵구나, 여기서.
아쉽노.
랄라 간다, 랄라. 한 명 누워봐. 한 명으로 인성질 좀 하게. <laughs>
중에 세 번이나 인성질한 거 잘 봐.
내가?
죽였다 살렸다 죽였다 살렸다.
누구한테?
누구한테? <laughs>
내가?
언니지, 언니. 아까 그거 페퍼, 페퍼.
아, 에이.
아는 형 이름이다. 정상수. 아, 저러지, 쟤.
왜요?
싸우는 재미가 있겠어.
궁금해.
뭐야, 이게 정상수 몰라? 래퍼?
한 가지는 확실하지.
정사, 수,
아,
어,
누군가는
정상수가 래퍼야?
사, 수,
죽는다.
어, 백발백중하는 명사수, 이거 몰라?
내가 아싸였네. 몰랐어, 나도.
<laughs>
내가 아싸였네.
걔 쇼미더머니 2인가?
아, 이거 실패했다. 드립 실패했네.
이번
양동근 앞에서.
걔 인성 파탄 나가지고
챔피언입니다.
양동근 앞에서.
눈 깜빡이지 마.
미친놈이야, 미친놈 진짜.
누구지?
그 사회생활 불가능한 수준이.
누구한테? 어, 그니까. 그냥 뭐 하면 막 씨발로마 막
지금 조독배 얘기하는 거야? 정상수란 사람 얘기하는 거야?
<laughs> 씨. <laughs> 수박씨.
발라먹어.
여기 두 팀, 여기 두 팀,
하나 발견. 저쪽에 있다.
시간 그만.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요 windmill.
구덩이 한 팀. 여기 떨어져도 되나?
이 지역을 조사하는 게 좋겠다.
없어 없어.
나 일로 갈게.
이 지역을 조사하는 게 좋겠다.
어, 뭐야, 중탄창 1레벨 반짜리만 두 개 나왔어.
중탄 <laughs> 탄창으로 때리라는 거야?
뽕빵!
어,
급할 때 던질 수도 있지. <laughs>
<laughs>
한창 후려치기.
강력하지.
그거 모서리로 때리면 아프겠다, 야. <laughs> 아, 뭐야, 안 넘어가지네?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음.
알립니다. First blood입니다.
아, First Blood. Longbow 여기 있다.
가방. 가방.
Triple Take 여기 있다.
마마. 우.
마마.
Shotgun 중량 확장탄 강화 parts 여기 있다. Double Tap Trigger.
나 햄록 있어.
햄록.
햄록 쓰실 사람. 시간이 뭐 찍었으면 테니까 뭐.
햄록 안 떨구지 않았어?
가방이 없.
똑배가 떨궜잖아.
여집.
지명이 햄록 있다며. 햄록 쓸 거야, 지명이?
어, 줘? 줄게.
주어 목적어 형용사.
주먹
조똑배 밴. 조똑배 밴.
<laughs>
밴드만.
Hemlok 여기 있다.
여기 30이랑 RQ 다 있음.
라따 라따 라따.
저건 내가 갖지.
센티넬. 뭐야?
뭐야?
Kill leader가 바뀌었군. 그래봤자 벌레나 다름없지만.
페파 멀리 가는 점프 안 돼요, 또.
연습해 보시면 될 거예요.
다시 원리 설명해 주셈.
찍자마자 점프를 누르세요.
여길 저건 내가 쓰면 되겠군.
앞으로 누르면서 찍자마자 점프 키를 눌러주세요.
오케이. 눈 좀.
위로 더 각도를 위로 더 뛰고 싶다. 그러면은 뒤를 한번 갔다가 가면 더 높게 올라갈 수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3.
너 아낌없이 주는 건데.
햄록에 끼라고 준 건데. 햄록 3배 좋아.
햄록에 꼈어.
안끼못띠 주는 똑배.
안개
여기 위에 뿡빵이 있다.
아, 맞다. 이거였다. 오케이. 바로 앞에서 싸우는데, 애들?
어떻게 올라가노 여기? 여기 올라갈 수 있냐?
기어서
기어 올라가면 되지.
아, 여기 있구나 발판.
아, 단발.
땡
여기 앞에, 바로 여기 앞에서 싸우는데?
실험체가 보인다. 좀 멀어.
그거 보고 온 거였는데 뿡빵이를 봤다 이 말이야.
링이 거의 다 왔다. 이제 10초.
똥빵이가 소리를 졌다.
2층 갈 수 있습니다.
아잉 맛있대. 오호! 니네가 잡고 내가 먹고 이득 이득 게이득.
지금 다 링 밖에 있어.
여기 방 안으로 코스 들어가면? 여기 뒤에도 있어, 한 명. 둘이, 똑배, 그 앞에.
가스함정 설치.
와우.
가스를 설치했다.
<laughs> 이 새끼 가라 코스틱 죽여.
터졌다.
공격받고 있다.
야, 여기 왼쪽에 있네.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고려할 요소가 하나 줄었어.
이 위에 있는데 이 새끼.
실드 충전 중.
왜요?
짱 미로 끌어줘요. 어 뭐야 이거? 어?
와,
오케이, 눕혔다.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와우.
아, 나 피니셔 날려서 피 채우려고 그랬는데.
미쳤다.
어디 계시는데?
오.
다 잡았나?
아.
네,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오. 오.
와,
아, 숨도 못 쉬어, 씨. 아.
실드 충전 중.
백팩 여기 있다. 레벨 2야.
아.
실드 충전 중.
역시 인성이 더럽지만 잘 쏘는 친구.
뭐? <laughs>
와,
실드 충전 중.
쉴드 셀이 없다. 여기 있을 것이다.
안 먹은 거 많잖아요. 배터리도 있고.
이보.
나니?
바깥쪽에 하나 더 있잖아요. 안 보여.
이보 드실 분?
저 안 먹어요.
어?
그 말고 그 아까 원형에
어.
얘네 왜 다 보라색이야? 뭐 좋은 거 있나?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다. 레벨 4. 광학 조준경 여기 있다. 중거리용이야.
저기 지명이 오빠가 찍은 거.
저건 내가 갖지.
여기 피닉스 키트야.
채 잊어줘.
쉴드 하나 갖고 다녀야 되나? 저 라라다.
저거 라라 패키지. 어, 뭐네 저거? 라라 보러 가야겠다. 토네이도 샷!
라이플 갈고리판이 필요해.
<laughs>
아, 또또 오빠 자살하려 그래요. <laughs>
고이 트롤.
신고 가능. 삽 가능.
붙었다.
어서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붙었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여기 그 앞에 있잖아. 빨리 먹어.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야, 거기 궁 뿌려짐. 똑배 쪽. 그거 먹어야 되는데 공수 끝나고 감. 이거
왜 나만 이게 전방이야!
장전 중.
나 뒤로 아예 뺐어, 진영아.
이거 어그로 핑퐁을 해줘. 어그로 핑퐁을.
깊이 들이마셔.
아, 이 저분들 진짜. 아니, 어그로 핑퐁을 해줘.
아니, 우리
못했어.
응급
라라, 아니, 방갈 궁 때문에 가질 못하고 있었어.
늦게 터지잖아요.
아크스포츠 장전 중. 실험체를 잡았다. 가스함정 설치. 실드 충전.
안 넘어가네.
이제 뭘로 해야 되냐? 옥테인?
지미 형이 궁 아까 거기다 왜 썼음?
나? 그냥 가릴라.
저기 있었어?
어, 저기 있어가지고 나 가릴라고.
아.
왜?
뒤에서 왔어?
아, 아니, 거기다 쓰길래 봤는데 없더라고. 그래서 뭐지?
그 뭐지? Q 스킬 써가지고 연막 쓰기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Q 궁 던졌어.
하고. 음,
그리고 내 쪽으로 못 오게 하려고.
나만 괜히 앞으로 갔구만. 차라리 뒤로 뺄걸. 아니, 거기 궁 쓰길래 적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없는 거.
응.
그래서 <laughs> 뭐지? 했는데 조금 더 오른쪽 위에서 오더라고, 바로.